라면. 우리 집은 건더기 스프 안 넣어.
그 파 맛이 나는데.
이거는 풀인걸? 풀 왜 먹지?
흘려야 돼.
아, 이거 면 불겠다. 오케이. 라면 국물 남은 거. 계란찜. 이거 다 찔라면 약불로 오래 끓여야 돼. 어머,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봤어? 구름 졌어.
받으시오.
따르시오.
짠.
짠. 나는 열둔.
탄 거 같은데.
<laughs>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.
오!